개미와 베짱이, 부제, 범생과 광대. 오늘은 학교 때부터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공부한 결과 졸업 후 좋은 직장에 들어간 범생의 결혼식 날이다. 직장에 들어가서도 구내 식당만 이용하고 커피도 탕비실에 있는 것만 마시면서 아낀 돈은 모두 저금하고 청약적금도 꼬박꼬박 넣더니 얼마 전에는 아파트까지 당첨이 되어서 신혼생활을 할 집도 마련한 일 등 신랑이 되었다. 이런 좋은 날 범생의 친구 광대도 왔는데 학교 때부터 공부보다는 댄스 동아리와 밴드 동아리에서 놀았고 졸업 후에도 홍대나 건대대학로에서 버스킹만 하고 변변한 직업도 없이 즐겁게만 살던 녀석이다. 젊었을 때는 인기도 많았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인기도 식어갔고 부르는 노래도 유행이 지나서 공연을 보는 사람도 거의 없어졌다. 턱시도를 잘 차려입은 범생이가 후줄그레한 광대에게 "어이, 광대, 오랜만이다. 축하해 범생. 근데 혹시 너가 다니는 기획사에 내가 들어갈 자리 없을까? 야, 우리 기획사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아이돌 기획사인데 당근 너같이 나이 든 사람은 안 뽑지. 근데 너 아직도 노래하냐? 그럼 오늘 축가나 불러주고 가라. 하객분들이 나이가 있으시니까 너 노래 좋아할 것 같은데 부탁해." 누구나 순간을 즐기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오늘만 사는 게 아닙니다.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오늘 편함은 조금만 즐기고 더 많은 땀을 흘려보세요.